그림 그리는 꿀빵. 안녕하세요, 꿀빵입니다. 지난달쯤 일기예보에서 칠월 내내 비가 온다고 했을 땐 설마 하며 믿지 않았습니다. 이제는 믿습니다. 어떻게 알았을까 궁금합니다. 어제는 비가 잠시 그쳤습니다. 그 덕에 오랜만에 빗소리가 없는 밤을 보냈습니다. 밤이 원래 이렇게 조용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밤부터 다시 비가 온다고 하는데 부디 칠월에 비가 끝날 때까지 무탈하길 바랍니다. 오늘 그리는 그림은 얼마 전 물어물어 찾아간 라멘집을 그려봅니다. 밑그림은 사진을 참고해서 그렸습니다. 중심선을 긋고 시작하면 밑그림을 그릴 때 중심이 흔들리지 않습니다. 연필로 밑그림을 그린 후 중성펜으로 선을 깨끗하게 정리합니다. 선이 삐뚤어지거나 흔들려도 괜찮습니다. 그런 것이 나름 멋스러움이 되니까요. 선을 다 그린 후 지우개로 연필선을 지워줍니다. 그 후 수채화 물감으로 색을 입혀줍니다. 색은 연한 색으로 먼저 채운 후 진한 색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반 스케치를 아직은 배우는 중이라 많이 어색해 보이네요. 하나둘 완성하는 모습을 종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림 그리기 끝!